진지야.
변하지 않는 진한 그리움. 응답하라 1988.
내 소중한 친구 태가 비밀이다. 비밀이라고.
알았어. 선우야.
응.
넌 보라 누나 안 무서워?
아니, 전혀. 귀여운데?
미친 새끼.
너 그런 말도 할 줄 알아? 야, 너 욕 어디서 배웠어? 누가 너한테 욕 가르쳐줬어?
비밀이야. 미친 새끼.
아, 더 찰지게. 미친 새끼.
미친 새끼.
좋아. 다음. 이런 개새. 씨.
아이씨, 개새.
Good. 많이 좋아졌다.
쟤 지금 뭐하냐?
좋은 거 가르친다, 좋은 거 가르쳐.
아니, 그게 아니고 얘 어제 연구생 선배한테 또 1,000만 원 빌려줬대.
어? 이런 연구생 선배 미친 개 쌍팔. 야, 면도칼 씹는 걸 알려줘야지.
넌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라 그래? 호구냐? 호구? 아유, 답답하다.
자, 따라해봐. 싫은데요?
싫은데요?
제가 왜요?
제가 왜요?
웬열? 아, 진짜 개빡치네. 씨.
웬열, 아 진짜 개빡치네.
뭐하냐?
욕.
<laughs> 아, 망했어. <laughs> 아, 뭐하는 거야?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